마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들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여기 이제 예수님이 굉장히 많은 기적을 행하고 다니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기적을 행하고 다니셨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 14절에 나와 있는 대로 세례요한, 죽은 세례요한이 살아났다, 뭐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었고, 세례요한을 지금 헤롯 왕이 죽였죠. 그 바로 앞에 보면 죽였습니다. 그 죽은 세례요한이 살아났다. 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다. 엘리야가 이제 모세 이후로 가장 큰 선지자입니다. 엘리야가 죽지 않았죠. 엘리야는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모세도 죽었지만 엘리야도 죽지 않았죠. 성경에 보면은 죽지 않은 사람이 두 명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죽었다 살아나셨는데 죽지 않은 사람이 두 명이 있어요. 에녹이랑 창세기의 에녹 그리고 엘리야, 두 사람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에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세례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 합니다. 혹은 구약에 있는 여러 선지자 중에 하나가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평가가 다 굉장했던 거예요. 엄청나게 예수님이 엄청나게 높게 평가를 받고 있었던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세례요한이 이제 얼마 전에 죽었는데 그 죽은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지금 일하고 있다. 세례요한의 인기도 엄청난 인기였습니다. 세례요한. 그래서 얼마나 인기가 높았냐면은 헤롯 왕이 그 정치적인 위협이라고 느낄 정도로 그 정도였습니다. 이 선지자가. 광야에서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 광야에서 회개하라 했는데 그 도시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살던 곳을 다 벗어나서 세례요한이 있는 광야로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온 국민들이 다 세례요한에게 왔어요. 근데 이런 세례요한이라고 얘기하는 것조차도 굉장한 평가입니다. 예수님이 세례요한이 부활한 사람이군요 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엄청난 얘기입니다. 엘리야란 얘기도 엄청난 얘기죠. 엘리야는 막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하고 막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도 살리고 구약에. 그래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인기가 엄청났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존중심도 어마어마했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너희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복이 있도다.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지금 예수님과 이 베드로의 대화를 보시면은 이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구약의 선지자들, 이 구약의 선지자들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차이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도 엄청난 사람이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자가 낳은 이 중에 이보다 더 큰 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고요. 예레미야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예레미야라고 하면은 예레미야 자체도 굉장히 큰 선지자지만은 예레미야가 죽었다 다시 살아나서 이 땅에서 지금 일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얘기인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얘기는 이 앞에 이 모든 선지자들을 다 합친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이야기인 겁니다. 왜냐하면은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결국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그냥 하나님의 뜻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런 얘기도 했지만은 결국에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했던 그 가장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오실 것입니다. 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오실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의 대답이 엄청나게 큰 대답이었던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건 사람이 알려줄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만이 알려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가르쳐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직접 알려주셔야만 알 수 있는 사실이다. 근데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 이 말씀을 읽을 때 혹은 이 말씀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하면은, 선생님들이 얘기하면은 나는 교회에서 들어서 알았는데, 나는 그 교회 목사님들이 나한테 가르쳐줘서 알았고, 교회 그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나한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줘서 알았는데, 이것을 내게 알게 한 이는 사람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그런 사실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도 이제 그 수많은 교회들의 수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알고 있죠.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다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 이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다른 것이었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 혈육이 알게 한 것이었습니다. 혈육이 가르친 거였어요. 사람이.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들었으니까 그게 예수님은 당연히 하나님의 아들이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알고 있었던 거죠. 대학 갈 때까지. 지금도 다행히 우리나라 인구의 한 5명 중 1명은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보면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사실을 아는 게 복이 있죠. 복된 일입니다. 내가 복이 있도다. 복된 일이죠. 저도 이제 아, 그게 복된 일이긴 하지. <laughs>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야 천국에 가니까 복된 일이기는 하죠. <laughs> 제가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 복이, 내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복을 얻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돈도 좀 있어야 되죠. 건강해야 되죠. 좋은 사람도 만나야 되죠. 학교도 좋은 데 가야 되죠. 직장도 좋은 거 가져야 되죠. 예수님을 믿는 것도 복인데 제일 큰 복이죠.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가니까. 근데 다른 것들도 잘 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반응이 제가 기대하는 것보다 너무 큰 거예요. 물론 여기 예수님의 뭐 어조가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그 반응의 크기가 정확하게 이렇게 알 수는 없지만은 미루어 짐작컨대 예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건 사람이 알려줄 수 없는 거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직접 알려주셔야 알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알려줘야 되지만은, 그리고 부지런히 계속해서 얘기해줘야 되지만은, 결국에 그게 의미하는 게, 그 말이 의미하는 바를 정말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은 마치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예수님이 지금 이 앞에, 이 베드로 앞에, 제자들 앞에 30살 청년으로 서 계시죠. 30살 목수의 아들로 서 계시는데 이 사람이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아는 것이 모든 복의 근원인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지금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모든 복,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어떻게든 상관이 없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사실을 아는 것 하나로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을 고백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다 뺏기고 가족들이 감옥에 갇히고 자기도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게 이제 사도행전에 기록이 돼 있죠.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그리고 로마 제국 시대에는 정말 끔찍하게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했습니다. 유명한 얘기들이 있죠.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와 곰과 싸우고, 사자와 곰과 싸우면은 뭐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사자가 앞발로 툭 치면은 그냥 뼈가 다 으스러져요. 살이 다 날아가 버리고. 혹은 살아있는 사람을, 네로 시대죠. 사람을 횃불로 썼습니다. 밤새 불타도록. 그리스도인들을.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사실을 아는 게 복이 아니에요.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저주였습니다. 저주. 가장 끔찍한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정말 이 사실 자체가 어렵게, 이 사실은 이 얘기가 굉장히 믿기 어려운 얘기예요. 그 기독교인들이 워낙 어렸을 때부터 그냥 계속 들으니까 이 얘기가 당연하게 여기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당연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30살 청년이 요셉의 아들이죠. 요셉이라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굉장히 가난하고 배운 것도 없고 이제 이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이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은, 저는 이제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를 막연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시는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근데 여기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독생자라는 말이죠. 외아들, 독생자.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창조된, 우리처럼 사람처럼 창조된 존재가 아니고 원래 계시는 하나님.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런 얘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길거리에 나가가지고 내가 이 세상을 창조했고 너를 창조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내가 하늘에 있는 별들과 달들과 해와 이 지구와 모든 것들, 새와 모든 동식물들을 다 창조했다. 제가 나가서 얘기하면은 미쳤다고 하겠죠. 예수님의 주장이 그거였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주장이 30살 청년으로서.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얘기예요, 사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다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으세요? 이렇게 이제 물어봐요. 그럼 당연히 믿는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라고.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이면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약간 당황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그냥 들어가지고 그 의미를 생각해 보지 않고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지금 성경이 말하는 바가, 가르치는 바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그게 예수님의 주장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수님이 인류의 어떤 훌륭한 사상가, 인류의 어떤 훌륭한 스승 중에 한 사람이면은 그래도 우리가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볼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면 귀를 기울여 볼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죽습니다. 우리의 모든 관심이 예수가 하는 말에 우리의 모든 관심이 기울여져야 마땅한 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하나님이면, 예수가 그냥 어떤 훌륭한 사상가면은 시간을 들여서 좀 귀를 기울여 들어보면은 유익할 거예요. 근데 들어보지 않아도 그렇게 큰 어떤 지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그럼 예수님의 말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님들이 뭐 아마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제 교회에 오래 다녔던 자녀들에게는 이걸 질문하시면, 계속 이걸 질문하시면은, 그러니까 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기 이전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란다. 네가 이걸 믿느냐? 이 질문을 계속 하시면 복음을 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일 것 같습니다.